안녕하십니까. 도드람양돈농협 품질관리위원회 우창현 계장입니다. 현재 도드람양돈농협 도축장에서는 오토폼이라는 장비를 활용하고 있는데요. 이 영상에서는 오토폼이라는 장비가 무엇인지, 어떻게 측정되어 어떤 정보를 얻을 수 있고 그 정보를 도드람에서 어떻게 활용하고 있는지를 소개해드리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오토폼은 유럽에서 돼지의 등급 판정을 위해 사용하고 있는 자동 등급 판정 기계장치로, 도드람은 도드람 한돈 돈육의 품질 향상과 맞춤형 소비시장 겨냥을 위해 2013년에 유럽으로부터 오토폼을 국내 도입하였습니다. 오토폼의 구성은 간단합니다. 도체 번호를 식별하고 자동으로 도체별 정보를 업데이트하기 위한 RFID, 도체가 지나가는 통로인 AutofomⅢ 슈트, 초음파로 도체를 스캔하는 초음파 array, 이 세 가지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도체가 오토폼을 통과할 시 초음파 array에서 16개의 초음파 센서가 5mm 간격으로 도체를 스캔하게 되고, 그 이미지를 바탕으로 해당 도체의 구성 정보를 출력하게 됩니다. 그렇다면 오토폼을 통해 얻을 수 있는 정보는 어떤 것이 있을까요? 오토폼을 통해 얻을 수 있는 정보는 세부적으로는 35가지로 나누어 볼 수 있고, 이는 전체 도체, 대분할 7부위, 기타 4부위로 나누어 볼 수 있습니다. 그중 전체 도체 기준으로 얻을 수 있는 정보는 전체 도체의 살코기 비율, 지방 비율, 지방 무게, 그리고 사진에서 볼 수 있는 세 가지 위치에서의 등지방 두께 정보를 얻을 수 있습니다. 대분할 부위별 정보는 공통적으로 정육의 가공이 모두 끝난 후에 부위별 중량 정보, 그리고 각 부위의 살코기 무게와 그 비율 정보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그 중에서도 삼겹 부위의 경우 국내 돼지고기 소비시장의 가장 큰 부분을 차지하는 만큼 다른 부위보다 많은 정보를 제공합니다. 이 사진은 삼겹 부위의 단면을 보여주는 것으로, 오토폼은 이 삼겹에 표시된 부분인 피하지방의 무게와 그 비율, 그리고 이 부분의 근육과 근육 사이의 근간지방 무게와 그 비율, 그리고 전체 삼겹 부위 중 지방 비율 정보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그 외 기타 부위로는 등갈비, 등심덧살, 항정살, 갈매기살 이 네 부위의 가공 후 중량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 정보를 어떻게 활용하고 있는지 알아보겠습니다.
현재 도드람에서는 도드람푸드에서 가장 잘 판매할 수 있는 출하 품질을 가진 도체를 오토폼을 통해 선별하여 품질 장려금을 지급하고 있습니다. 이때 장려금 지급은 삼겹 근간지방 비율 우수 구간이 가장 많이 나타나는 도체의 등지방 두께와 도체중 구간을 기준으로 장려금을 지급하고 있습니다. 도드람푸드에서도 제품 판매 부분에서 오토폼 정보를 적극 활용하고 있는데요. 오토폼을 활용하여 삼겹의 지방이 많고 적음을 파악하고 지방이 적은 삼겹은 슬림 삼겹이라는 제품으로 현재 이마트에 납품되고 있으며, 근간지방이 우수한 삼겹은 으뜸 삼겹으로 따로 선별 생산하여 판매하고 있습니다. 또한 축산물 품질평가원에서 진행하고 있는 돼지도체 온라인 경매 사업에도 오토폼 정보를 제공할 예정입니다. 도드람 조합에서는 브랜드 출하 농가 대상 오토폼 데이터 피드백 또한 진행 예정이지만, 현재의 정산체계는 등지방 두께와 도체중이 기준인 것과 달리 오토폼은 각 부위별 중량 및 비율을 측정하기 때문에 현재의 정산체계와는 거리가 있을 수 있습니다. 그럼에도 이런 자료들이 농가에 공유되고 축적되면 향후 양돈 농가에서 소비자 니즈에 맞는 고품질 돈육을 생산하기 위한 기초자료로 활용될 수 있을 것으로 기대되어 오토폼 정보를 피드백 드리려 합니다. 피드백 자료에는 일반적으로 확인할 수 있는 도체중, 등지방 두께, 상등급 출현율 등과 함께 오토폼으로 측정된 등지방 두께인 P2, 전체 도체의 살코기와 지방 비율, 삼겹 부위의 가공 후 중량과 근간지방 비율 평균, 그리고 우수 근간지방 비율 출현율 등을 제공해 드릴 예정입니다. 조합원님들께서도 오토폼의 활용에 대한 의견이 있으시다면 언제든 아래 번호로 연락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